칠성도사입니다. 네, 오늘은 미국 심령 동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 영상은 미국, 미국으로 추정됩니다. 미국 어, 어느 고속도로에서 한 운전자가 심야에 에, 고속도로에서 주행 중에 자동차 블랙박스에 찍힌 영상입니다. 네, 계속 에, 백 킬로미터 정도의 주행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네, 뭐가 싹 지나갔죠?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예, 새벽 한 세네 시 정도 예상됩니다. 자, 천천히 한번 보십시오. 자, 이 앞부분에 그 심야에 고속도로상에서 이렇게 사람의 모습이 정면으로 보이게 되면은 어느 누구나 기겁을 할 겁니다. 실제 사람은 아닙니다. 귀신이기 때문에 자동차와 부딪혀도 유리창이 깨지지는 않습니다. 귀신일까요? 사람일까요? 관찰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 남자 형상이 보이죠?
예, 이쪽 편은 보면은 왼쪽, 예, 이쪽 편하고 틀리죠. 왼쪽하고 우측 팔하고 틀리죠. 우측 팔 여기는 우측 팔 여기 부분은 어, 왼쪽 팔보다는 길이가 짧습니다. 여기 틀리죠? 여기 팔 길이 틀리죠? 이제 캡처를 해서 한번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 이제 팔을 보시면은 이 부분은 이제 팔 꿈치가 되죠. 여기는 팔목 되고요. 여기 이제 왼쪽 팔은 이렇게 어느 정도 어, 사람의 팔처럼 형태가 나타났지만은 우측 팔은 썩어 문드러진, 이제 다시 말하자면 뼈다귀가 썩어가는 그런 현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얼굴 자체도 보시면은 예, 실제 사람의 얼굴 형상은 아니고요. 네, 혼령들이 이제 모여서 예, 형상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예, 하체 모양도 사람의 팔, 예, 사람의 몸체가 아니고 귀신의 몸, 몸체입니다. 예, 심야에 이제 고속도로에서 운전을 하다 보면은 어떤 예, 물체 또는 예, 화물차가 그 화물차가 싣고 가던 타이어가 바닥에 떨어져서 놓여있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운전을 하면서 심야에 아주 당황하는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 지금 이제 고속도로상에서 이런 사람의 형상이 나타나면은 운전자는 잘 모르겠지만은 자동차 블랙박스가 있으면은 자, 자동차 블랙박스에 이런 영상이 찍히게 됩니다. 예, 미국 에, 남자 형상, 예, 남자 형상의 귀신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곳은 이제 고속도로상인데 대략 새벽 한 세 시에서 네 시 정도 그 시간대에 찍힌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